기도는 선일까요? 악일까요? 원하는 것이 있으면 내가 바르게 노력해서 얻는 과정이 있는데 기도는 그런 과정을 생략하고 부처님과 불보살님들의 능력을 바라는 욕심이 가득한 바람과 의타심의 행동으로 선이 아니라 악입니다. 부처님께서 중생들의 탐욕이 가득한 기도를 들어주실까요? 부처님께서는 기도를 하신 적이 없으며 삶에 어려움이 왔을 때 부처님에게 기도를 하라고 하신 적도 없습니다. 기도를 할 시간에 부처님 말씀대로 노력을 해서 나를 바꾸어가는 행동이 선입니다. 간절한 기도일수록 더 많은 악을 축적하는 행동입니다.